네, 안녕하세요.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복지용구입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정말 넓죠? 네, 저는 지금 중국 상해에 와 있습니다. 지금 중국 상해에서는요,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CMEF라고 해서요, China Medical Equipment Fair, 중국 의료기 박람회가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중국 전역에 34,000개의 업체가 입점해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제 국제관인데요. 이 국제관은 5천여 개 업체가 입점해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그 한국 업체 부스에 가서 인사를 좀 드렸습니다. 제가 상해에 온 이유는요, 저희 늘찬복지용구에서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과 비교도 해보고 좋은 제품이 있다면 저희가 수입을 해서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는 마음에서 한번 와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참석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박람회는 올해가 91번째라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된 그 박람회라고 할 수가 있고요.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품들이 정말 많고 이쪽에서 만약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 있다면 저희가 업체하고 컨택을 해가지고요, 수입을 해서 한국에 계신 저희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가 도착한 게 1시입니다. 예, 1시에 공항에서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께서 저희를 주차장에 내려주셨어요. 그리고 박람회장 어디로 가냐고 여쭤보니까 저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라고 해서 저희가 2시간을 걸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4시가 다 됐습니다. 조금 오래 걷다 보니까 좀 피곤한데요. 피곤하더라도 오늘 끝까지 6시까지니까 끝까지 다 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은요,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갈 곳은요, 3층 남쪽입니다. 7-7.2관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CRS라고 해서 Rehabilitation and Personal Health라고 해서요, 재활용품을 파는 재활용품 회사들이 이렇게 전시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CENS라고 해서 Elderly Care and Nursing, 저희 회사에 관련된 제품들이죠. 복지용구나 실버용품들을 전시하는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가장 핵심이죠. 홈 케어. 가정에서 어르신들을 케어할 때 필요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생산하는 회사들이 이쪽 부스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스를 저희가 중점적으로 오늘 보고요. 오늘 시간이 좀 모자라면 내일 또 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스가 끝나면은 1층 북쪽으로 갈 건데요. 북쪽도 같은 내용의 부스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부스가 두 개가 나눠져 있어 가지고요, 좀 저희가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주차장에서 호텔까지 2시간 걸어왔으니까요. 이 박람회장을 돌아다니려면 아마도 내일하고 모레 좀 빡세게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진통제도 가져오고 해서 좀 먹어가면서 좀 이렇게 진시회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늘찬복지용구에서는요, 어르신께 그리고 또 보호자분들께 좋은 제품을 저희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늘찬복지용구의 특징은요, 실제 제품을 가져와서 저희 늘찬복지용구가 직접 검증한다는 겁니다. 저희 그 늘찬복지용구의 모토가 저희가 검증하지 않은 제품은 판매하지도 않고 소개하지도 않는다. 이게 저희 모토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전시회장에 와서 이렇게 제품들을 다양하게 보고 좋은 제품은 저희가 수입을 해서 직접 테스트해서 퀄리티가 괜찮고 그리고 한국에 맞다면 저희가 수입을 해서 좀 판매를 해볼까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조금 제가 피곤하긴 합니다. 어저께 잠도 잘 못 자고 또 오래 걸었기 때문에. 하지만 6시까지 한번 빡세게 한번 걸어보고요. 내일도 있으니까 내일도 한번 쭉 걸어보고, 그리고 저녁에는 또 중국 꿔바로우나 이런 또 훠궈 같은 음식을 먹어가면서 또 이사님하고 또 얘기를 또 심도 있는 얘기를 좀 많이 나눠볼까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네, 아까 도착했을 때 제가 두 군데 그 부스를 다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실버용품 부스에 와서 아직 시작도 못했습니다. 업체 두 군데 가서 미팅하고 보니까 지금 5시 반이에요. 지금 다 이제 파장 분위기인데, 내일이 정말 걱정이 됩니다. 내일 어떻게 또 영상을 찍어야 될지. 아마도 내일은 마라톤 한다는 생각으로 아마 작정을 하고 저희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업체가 굉장히 많고요. 방금 전에 저희가 이제 휠체어 업체 두 곳 저희가 미팅했고, 그리고 이쪽에 돌아서 저쪽 끝에 가니까요, 의자 지팡이 판매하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본인 지팡이 판매하고 있고 카본하고 알루미늄이 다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얘기 좀 나누고요. 그렇게 하니까 오늘 하루가 다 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내일하고 모레는 정말 빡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이 이제 저물었으니까 이제 중국 음식으로 배를 채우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늘찬복지용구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